평소에 잘 안 읽어보는 제품 사용 설명서, 형식적인 내용 빼고 읽어볼 만한 정보만 요약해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볼 설명서는 키보드 마우스 세트 SP 엘 천팔백입니다. 상세 페이지 하단에서 매뉴얼 다운로드 가능합니다. 구성품에 건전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사용 중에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. 건전지가 너무 빨리 소모돼요. 되도록 밝은 색상의 바닥면에서 사용해주세요. 제품을 인식을 못해요. 전원 상태를 확인하고 건전지 교체 표시 등도 확인해주세요. 제품이 버벅거려요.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와 에이치디아이 포트를 확인해주세요. 마우스 커서가 흔들려요. 마우스 센서 부분을 확인해주세요. 무료 서비스 대상과 유료 서비스 대상이 구분되어 있습니다. 제품 사용 중에 고장 발생 시 일 년 동안 무상 서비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일오팔팔 삼삼육육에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에 엘이디 표시 등으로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연결 모드에 따라 엘이디 색으로 구분 가능합니다. 저전력 표시 등으로 건전지 교체 시기를 알려줍니다. 디피아이 버튼으로 마우스 속도를 네 단계로 변환 가능합니다. 모드 전환 버튼으로 연결 모드를 변경하고 엘이디 표시 등으로 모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연결할 피씨에서 블루투스 장치를 열고 우측 상단의 블루투스 버튼 일 번 또는 이 번 중 하나를 누릅니다. 다시 삼 초 이상 길게 누르면 페어링 모드에 진입합니다. 엘이디가 빠르게 깜빡거리며 엠 천팔백 키보드가 검색됩니다. 마우스 뒷면의 모드 전환 버튼을 블루투스 일 또는 블루투스 이로 바꾸고 다시 버튼을 삼 초 동안 누르면 엘이디가 빠르게 깜빡거리며 엠 천팔백 마우스가 검색됩니다. 유에스비 리시버를 잃어버려도 다른 리시버로 재설정해서 사용 가능합니다.